오늘은 아무래도 만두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상구 괘법동에 왔습니다. 여기 사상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골목이 하나 있는데요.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저희는 그나마 가까운 아름민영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갈 필요도 없이 바로 이 집입니다. 중국 손만두라는 집입니다. 중국분이 운영을 하시고 사 년 반 정도 된 그런 가게라고 합니다. 자, 중국의 기운을 한국의 한글이 너무 또박또박하다. 야, 대륙의 기운이 떡국용이 있네. 그래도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되나요? 아, 예.
실내는 약간 김밥천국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테이블은 다섯 개가 보이네요.
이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어머 얼굴은 안 나오게 해가지고 좀 찍을 사진 좀 찍을게요.
메뉴판은 따로 없고요. 어, 굉장히 위에 있네요. 여기는 면은 없고요. 밥 종류만 네 가지가 있고 오향장육, 탕수육 있네요. 보자, 이걸 어떡하나. 아니야, 오늘은 깔끔하게 만두 세 개로 간다.
사장님, 저희 그러면 만두 하나씩 주세요. 군, 예, 군만두, 찐만두, 물만두.
아, 여기는 시원한 차가 나오네요. 그리고 옆 테이블에서 따뜻한 차를 달라고 하니까 또 그렇게 주셨어요. 콸콸콸콸콸콸콸. 만두 빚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 그저 빛. 어, 중국 손만두인데 김치만 중국산이네요. 아, 오이 나오고 단무지 나오고. 야, 이거 간장이 시원시원하게 하나씩 나오네요. 모여봐봐. 아, 다진 마늘이 들어있네. 군만두의 절친이죠. 오이. 오, 군만두가 나왔네.
감사합니다.
아, 또 치워주시고 친절하시. 군만두가 먼저 나왔습니다. 오천오백 원. 야, 빛깔 좋다. 둘, 넷, 여섯, 아, 열 개네. 야, 이건 뭘 바르고 굽는 걸까요? 어떻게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되지? 어, 신기하단 말이야. 비비고 왕교자는 안녕. 오, 힙땡이가 첫 개시를 할 모양입니다. 어야!
급했다, 급했다.
음, 부드럽다. 맛있다.
보자. 어? 어, 약간 폭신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살짝만 이렇게 발라서. 음, 아, 피가 얇아. 이렇게 생긴 애들 중에는 피가 굉장히 얇은 편인데도 쫄깃함이 좀 살아있어요. 근데 겉에가 보기보다 바삭하진 않은데 그 빵 같은 느낌은 있고 뭔가 진짜 발라져 있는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속은 이국적인 향이 하나도 없어요. 속이 막 꽉 차있고 그런 건 아니고 군만두 치고는 꽤나 담백한 편인 그런 군만두인 것 같습니다. 음, 이거 먹으니까 오랜만에 구포 금룡도 음, 생각나고요. 근데 구포의 금룡이 확실히 요 오이는 맛있었어요. 음, 아, 소스가 더 필요해. 근데 저 단무지 누가 저 올려놔? 어, 물만두. 아, 찐만두도 같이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저 다이어트 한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살이 찔만두, 찐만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천오백 원이고요. 열 개니까 세 개씩 먹고 나머지 하나는 주먹 다지. 요건 물만두도 오천오백 원이고요. 대신 요건 열다섯 개라서 유혈 사태는 벌어지지 않겠네요.
어떤데?
담백하다고? 저도 한번. 어, 찌, 어, 찢어지면 안 된다. 조심조심해서.
음, 속은 마찬가지로 돼지고기랑 부춘 것 같아요. 피는 보드랍고 쫄깃한데 아, 이거 이렇게 먹을 게 아니라 보여드리려고 잘라 먹었지만 사실 이렇게 통으로 완전히 먹어야, 아, 이제 육즙이 나온다. 이건 정말 통째로 먹는 게 좋겠네요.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또박 힙땡 츄릅켠 전화. 아이, 뭐하냐, 그냥 단무지나 먹자. 야, 짬뽕밥은 저렇게 생겼구나. 이제 물만두를 먹을 건데 한 알이 꽤 큰 편이네요. 살짝만 찍어서. 음, 이거 속은 보드라운데 약간 이 오무는 부분이라나? 이 부분이 약간 두꺼운 것 같긴 해요. 근데 떡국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이쯤 돼서 어떤 게 제일?
나는 군만두.
나도 이거 아니면 군만두. 이게 내 피가 얇아서 난 좋아.
음, 나도 이거. 군만두.
물만두도 혹시 안쪽에 먹고 이렇게 통으로 먹으면 반전 있지 않을까? 응, 반전 없어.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그건 왜 들어올려?
오이나 단무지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어허.
완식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너무 맛있어요.
아침에 여섯 시 반, 일곱 시 그때 왔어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안녕히 또 올게요. 네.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 집은 김천처럼 편하게 들리고 싶은 그런 데일리 손만두집이네요. 근데 중국이라고 해서 중국 맛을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오히려 한국 사람에게 전혀 부담이 없는 향과 식감이에요. 군만두를 포함해서 많이 담백한 편이기 때문에 이 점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온다면 군만두, 찐만두, 짬뽕밥을 주문해 볼 것 같아요. 부산에 오래되고 유명한 만두집들이 많은데 이렇게 소담스러운 분위기가 오랜만이라 더 좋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츄릅켠 만두 태그도 검색해 보시고요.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